자, 인터넷에 사진을 올릴 때 게시할 목적으로 사진을 올리게 되면은 보통 디지털 카메라 사진들은 용량이 큽니다. 어, 내 컴퓨터에서 보고 있는 내용인데 어, 보통 어, 이 메가 정도 되면은 용량이 크죠. 어, 인터넷에 올릴 때는 알씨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올리시거나 하면은 어, 용량을 좀 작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뒤에 번호까지 외워야 아니, 안 보, 안 보고 알려주세요. 사주세요. 일, 사, 오, 뭐 안
어, 네이버를 열었는데요. 여기서 알씨,
칠삼
알씨라고 검색을 치시면은 이스트소프트의 알툴스 연결이 됩니다.
그 아까 이, 사, 오, 오, 사, 이, 오, 구,
자, 여기 보시면은 알씨라고 있는데 알씨를 클릭하셔가지고 실행. 다운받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데요. 어, 동의를 누르셔가지고 설치를 해주십니다. 설치하실 때 줌을 시작 페이지로 체크 끄신 다음에 빠른 설치를 눌러주세요.
이거 이거 쓰고요.
알씨를 설치하는 중에, 어, 이런 설치 옵션이 뜨면, 어, 부가적인 프로그램 설치를 체크, 체크 끄신 다음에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들어가고 형님 또 보셔야 될게요. 아까 그 등기가 자동에서 중간중간에 첨부가 중간에 그게 있어요.
알씨를 설치하게 되면은 바탕화면에 알씨와 알씨 꾸미기가 보일 겁니다.
그게 뭐냐면 아까 요거를 클릭해가지고 들어가서 이게 리더기잖아요.
어, 보통 알씨가 깔려, 깔려 있게 되면은, 어, 보통 그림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알씨 뷰어라고 하는 이런 프로그램이 떠 있습니다. 어, 그림을 선택하는 방법은 폴더 단위가 제일 편하신데요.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그림들이 있죠. 어, 드래그하는 방법, 편집에 모두 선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선택하신 후에 오른쪽 클릭하시고 크기 변경하기를 눌러주십니다. 그림이 너무 크기 때문에, 어, 크기를 줄이는 방법은 해상도 조절하기로 바꿔주시고 너비를 팔백으로만 바꿔주세요. 그러면 크기 비례에 따라서 높이도 바뀝니다. 아, 그림을 어떻게 할 것인가, 원본이 저장이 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면은, 아, 여기 보셔가지고 덮어쓰기 체크해 주시고요. 어버이날 꺼주신 다음에, 자, 이 그림이 이렇게 바뀌는데 크기가 아까 삼천 대에서 팔백 대로 너비가 바뀐다 이런 뜻이고요. 어, 확인 버튼을 눌러주십니다. 눌러주시면 변환되는 과정이 이렇게 거치게 되죠. 그림 크기 양에 따라서 시간이 좀 틀립니다. 변환되고 있죠. 다섯 개, 세 개 남았죠.
음, 여기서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돼 있으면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림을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밑에 크기가 바뀐 내용이 보이죠. 원본 크기를 따로 보관하시려면은 이렇게 따로 폴더를 만들어 놓으시고 해주시면 되겠고요. 아, 다른 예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편집에 모두 선택, 앞에 개원 예배, 자, 오른쪽 눌러주시고요. 크기 변경하기, 예, 역시 크죠? 한번 연습했으니까. 자, 팔백, 육백, 아, 덮어쓰기, 예, 물어보기로 돼 있다면 덮어쓰기, 아, 이렇게 체크하시면 이름을 바꾸게 할 수도 있고요. 체크 끄시고 덮어쓰기, 자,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똑같이, 예, 사진 크기가 야, 양이 많다 보니까 어, 이건 빨리, 빨리 끝나네요. 예, 다 끝났다고 메시지가 뜨죠. 완료 눌러주시고, 예, 그림을 눌러보시면은, 아, 어디든 쉽게 담을 수 있는 작은 크기의 양입니다. 더블 클릭해 주시면 보통 이 정도 딱 보기가 좋죠. 자, 그럼 이렇게, 아, 찍어 놓은 사진들을, 아, 인터넷에 게시한다거나, 아, 물론 원본 사진 같은 경우는, 어, 직접 인화하는 서비스 업체에 맡겨도 되고 그렇게 하실 수 있겠죠. 이상으로 알씨 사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